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뭐냐면 바로 차량용 거치대 겸용 충전기입니다. 제가 실제로 정말 많이 충전기 리뷰 요청을 받는데 사실 차량용 충전기라는 게 다 비슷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디자인만 다르다 보니 리뷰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 제안이 들어와도 거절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써보고 너무 좋아서 여러분에게 알리면 좋겠다 싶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주파집의 Qi2 충전 거치대입니다. 자석으로 뗐다 붙였다 하는 맥세이프 방식이고 거치하는 방식은 송풍구에 거치하는 고리형입니다. 갤럭시도 맥세이프 폰 케이스나 별매로 맥세이프 링을 구매해서 뒷면에 붙이면은 누구나 이 거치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그리고 단점은 없는지 빠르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소개하고 싶었던 이유는 바로 15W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쿨링 성능이 상상 이상으로 정말 압도적이었기 때문입니다. 15W 고속 충전, 쿨링, 요즘 무선 충전 거치대의 기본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이 제품은 빠른 충전 속도와 다른 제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난 쿨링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갤럭시는 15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거치대가 많지만 아이폰은 시중에 있는 거의 대부분 차량용 무선 충전기가 7.5W 충전을 지원합니다. 아닌데요, 제 거치대는 아이폰도 15W 충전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나 상품 상세 페이지를 읽다 보면은 아마도 아이폰은 7.5W 충전 지원이라고 하단에 작게 나와 있을 것입니다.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무선 충전기가 아이폰 15W 고속 충전을 지원하려면은 애플의 MFM, 그러니까 Made for MagSafe라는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이 인증을 받고 유지하는데 상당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MFM 인증을 받은 충전기의 가격이 10만원대로 일반 제품 대비 좋기 2배에서 3배는 비쌉니다. 아무래도 애플이 요구하는 수준의 하드웨어를 유지하고 인증을 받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 판매가에 이 부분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만원 미만인 자동차 용품에서는 그냥 대부분 7.5W 충전만 지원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Qi2 방식을 사용하여 비록 3만원대임에도 불구하고 아이폰에서도 15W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시중에 15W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충전기는 아마도 애플의 정품 맥세이프 충전기와 인증 서드 파티 제작사인 벨킨이 가장 유명한데 두 브랜드 다 가격이 사악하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주파집의 충전 거치대는 Qi2 방식으로 MFM 인증 제품의 3분의 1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15W 충전도 지원되고 충전 속도도 오히려 고가의 제품보다 더 빠릅니다. 무선 충전이라는 게 15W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해도 결국 충전 속도를 결정하는 것은 얼마나 최대 출력을 유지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고속 무선 충전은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발열이 심할 시 핸드폰이든 충전기든 기기를 보호하고자 충전 속도를 줄여버리기 때문에 애플 정품 맥세이프 충전기조차 상온에서 평균 8에서 9W로 충전했다는 실험 결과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기의 성능 공식은 발열관리 이꼴 충전 속도입니다. 제가 앞서 이 제품이 오히려 정품보다 충전 속도가 더 빠르다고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미친 방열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선 충전하면 떠오르는 게 충전 시 핸드폰과 충전기 전체가 따끈따끈을 넘어 좀 뜨겁게 느껴지실 경험 다 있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발열이 많이 발생하면은 핸드폰 배터리 성능 열화와 핸드폰 성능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충전을 하면은 오히려 충전부가 차갑게 변할 정도로 정말 뛰어난 쿨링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서 약을 팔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하시겠지만 정말입니다. 저도 정말 써보고 너무 놀랐는데 정말 많은 제품을 써보고 리뷰도 해봤지만 충전부가 오히려 차가워지는 제품은 처음이라서 저도 적지 않게 놀랐습니다. 충전을 시작하면 펠티어 효과로 인해서 충전부가 찹찹하게 변합니다. 이 거치대에는 펠티어 소자라는 것이 적용되어 있는데 펠티어 소자는 전류가 흐르면은 한쪽 면의 열을 흡수하고 다른 쪽 면은 열을 방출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 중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면서 충전 속도도 높이고 그리고 발열로 인해서 배터리 성능이 떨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물리적인 방열 대책도 잘 되어 있는데 중앙에는 팬이 달려있고 가장자리로 방열핀이 길게 나와 있어 효과적으로 방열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냥 팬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방열핀이 붙어 있으면은 열을 방출할 수 있는 표면적이 넓어도 보다 효과적으로 쿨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도 측면에는 알루미늄이 사용되었고 위쪽, 그러니까 충전부는 유리를 사용하여 플라스틱이 적용된 제품보다 방열에 훨씬 더 유리한 소재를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요즘 고속 유선 충전을 사용해도 열이 많이 발생하는데 유선 충전 시에도 핸드폰을 거치대 위에 올려놓으면은 동일하게 펠티어 쿨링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무선 충전기의 소재와 디자인이 상향 평준화 되어 있는데 주파집의 QI2는 그 중에서도 뛰어난 마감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은 알루미늄, 앞쪽은 플라스틱이 아니라 유리가 사용되어서 아무래도 단단한 소재인 유리가 사용되어 플라스틱보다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열 배출도 유리합니다. 또 유리의 끝부분은 다 라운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걸리는 부분도 없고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또 충전부가 둥글기 때문에 거치하고 돌려도 충전기와 카메라 간섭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뒤쪽은 플라스틱이 사용되었지만 장착하면 잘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품의 퀄리티를 떨어뜨리는 요소는 아닙니다. 그리고 충전부 테두리로 LED가 들어오는데 이런 LED는 디자인적으로도 플러스가 되지만 깜깜한 저녁에 차를 탔을 때 충전기를 탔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저는 꼭 있어야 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LED는 다양한 설정이 가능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끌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드러운 빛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 LED 전구가 바로 비추다 보니 낮에는 LED 전구의 위치가 희미하게 보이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이 제품의 구성품은 본체와 고리 방식의 거치대, 그리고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샤프트와 USB C to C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에 적용된 송풍구 날에 고정하는 방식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식으로 송풍구가 부러지지 않는 이상 흔들리거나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든든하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송풍구 모양에 따라서 장착이 어려운 차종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닌데 아이폰은 15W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만 갤럭시와 같은 안드로이드 폰은 아쉽게 10W 충전만 지원합니다. 또 펠티어 소자는 한쪽은 차갑게 한쪽은 뜨겁게 되는 소자라 방열을 쉽게 하고자 팬이 달려있는데 팬이 돌아가다 보니 소음이 좀 있지만 저소음 모터를 사용하여 정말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내연기관이라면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이고 전기차나 하이브리드라면 정차 중에 들릴 수 있을 정도입니다. 제가 유사한 제품과 소음을 비교해 놓았으니 여러분이 직접 들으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충전하지 않으면 펠티어 소자 효과로 인해서 충전부가 조금 미지근하게 변하는데 펠티어 소자의 특성상 뜨거운 면에 열을 흡수하여 차가운 면으로 방출하는데 충전을 안 하면은 뒤쪽에 있는 열을 앞쪽으로 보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충전을 시작하면은 다시 착잡하게 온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다들 걱정하시는 게 자력이 약해서 떨어지면 어떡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정말 여러 가지의 맥세이프 충전기를 사용했지만 한 번도 방지턱을 넘다가 떨어진 적이 없어 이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2000가우스가 넘는 든든한 거치력을 가지고 있어 정말 튼튼하게 붙잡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용해본 충전기에 대해서 리뷰해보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